다음과 같은 이차 부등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래로 볼록인 기본적인 이차 함수 그래프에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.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게 되고요. 그렇게 되면 x축 위쪽 영역과 x축 아래쪽 영역으로 구분하게 됩니다. x축 위쪽 영역은 영보다 큰 영역이 되고 x축 아래쪽은 영보다 작은 영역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x가 m일 때의 그 함수값 에프엔은 그래프상에서 x축 위쪽에 있기 때문에 영보다 크고요. x가 n일 때의 함수값은 x축 아래쪽에 있는 점의 좌표이기 때문에 에프엔은 음수가 됩니다. 그렇다면 x축과 만나는 두 점에서 먼저 베타인 점에서의 함수값은 영이 되겠고, 이는 결국 이차식을 이차 방정식의 개념으로 봤을 때 그 두 근이 바로 알파, 베타가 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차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결국 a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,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함수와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다항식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최고의 도구이면서 앞으로 이차 부등식을 이해하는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.